가끔씩 골프 연습을 하러 서종 골프장에 방문하는데요. 수대울 쪽에 새로운 레스토랑이 생겨 방문해 보았습니다. 네, 제가 양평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 리오레즈에 대한 정보를 기사로 써서 올렸습니다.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세한 내용은 양평군 공식 홈페이지인 양평톡톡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프랑스 가정식 레스토랑이고요. 매달 주 메뉴가 바뀌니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을 하셔야 되는 레스토랑. 예약 후 방문이 가능하고요. 특별한 날 좋은 분위기를 느끼고 싶을 때 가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제대로 된 프랑스 레스토랑을 방문하려면 서울 강남이나 이태원 먼 곳으로 가야 하는데 집 근처에 이런 곳이 생겨서 개인적으로 너무 기쁩니다.